천리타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서름을 담아서 마셔요.
마음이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마음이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우리
네.
우리도 이래봬도 우리도 조금 귀엽고 깜찍하게 인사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깜찍한 게 아니라 끔찍하잖아요.
끔찍하다고? 어.
네.
되게 귀여운데.
네?
자, 그러면 우리 깜찍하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박서진.
친해서
우리는 진짜
진해 브라더스예요.
<laughs>
하지 말자 했다 이거.
형님이 지금 시킨 거잖아요.
아,
예. 진짜 합이 안 맞다.
진짜 아니, 아니야? 십오 년째인데 하나도 안 맞아요 우리는. 왜 이런가 몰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는지. 아니 근데 우리가 콘서트 때 듀엣을 한번 하자고 했었잖아요. 기획을 하면서 우리, 우리 둘 다 좋아하면 관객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우리도 좋아할 수 있는 노래를 해보자 했는데 그게 뭔가 했더니 머나먼 고향이더라고요. 어떻게 괜찮았나요?
아니, 저는 이 노래를 부르면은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서진이하고 제가 데뷔를 갖다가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했고 서진이 십삼 년도.
저는 십삼 년. 네.
저희가 데뷔하기 전에 저희 부산에 계시는 작곡가 선생님한테 갔었거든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가 기억나는데 제가 삼천포 살 때 부산에서, 아, 삼천포에서 부산까지 왕복으로 네 시간 거리를 매일 트로트를 배우겠다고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때 항상 왔다 갔다 할 때 그 사무실에 가면 혜성이 형이 그 사무실에 있었어요.
그때 우리 막 커피 타드리고 그죠? 손님 오시면 노래 연습하고.
맞아요. 그때 진짜 잘생겼었는데. <laughs> 지금도 잘생겼었는, 지금도 잘생겼지만 잘생겼,
아니, 지금 뭐 마음에 안 드십니까? 별로입니까? 병원 한번 갈까요, 저도?
아니, 아니, 저, 저도요. 왜? <laughs> 저도요.
저도 서진이 옛날 모습을 다 제가 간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뭐.
네. 네,
아니, 트로트라는 장르가 예전에는 사실 조금 소외된 장르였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조금 진짜 힘들고 막 그랬었는데 정말 그 힘든 길을 자꾸 같이 이렇게 걸어오면서 의지도 많이 했고 항상 뭔가 상의할 게 있으면은 서진이한테 전화를 하고 서진이도 또 저한테 전화를 하고 이래 해가지고 지금 자리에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음. 맞아요. 진짜 형이랑 저랑은 평생 가야 되는 동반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볼 거 못 볼 거 다 본 사이여가지고.
목욕탕도 갔다 이거.
네?
목욕탕도 갔다.
목욕탕도 갔고 때도 밀어주고 진짜 다 구석구석 찌든 때까지 다.
서로 때도 밀어주고 했습니다. 예.
진짜 돌이켜보면 세월이 잘, 참 빠르고 형님이 진짜 얼마 전에 제가 형님 나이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왜?
벌써 서른여덟이라는 거예요.
니는 몇 살이야? 뭐, 여덟?
열여덟 아니에요?
여덟 아니다.
몇 살이에요?
다섯.
아,
와, 니 몇 살인데?
네, 쏘리. 서른하나예요.
니 벌써 서른 하나가.
네, 그러니까 우리 미성년자 때 만났잖아요.
이렇게, 아니, 나이. 좀
어? 그래서 형님이 준비한 다음 무대가 있다면서요?
어, 내 노래 좀 한 곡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네. 여러분, 제 노래 한 곡 더 해도 되겠습니까?
무슨 노래 준비했는데요?
어, 여러분 좋아하실 만한 곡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진아 노래 한 곡 할게.
알겠습니다.
어, 니 저, 저 밑에 내려가 있으면 어디가 있어?
예? <laughs> 저도 형님 노래할 동안 여기서 보고 있어도 돼요?
그러면 네가 있으면 분위기가 안 잡힌다.
<laughs> 안 돼, 그럼 저 그냥 밑에 내려가서 저도 다른 준비 좀 하고 있을까요?
어, 어, 저 뒤에 가고 그러면 텔레비 보고 있어.
알겠습니다. 테레비 보고 있을게요. 네, 그럼 형님 준비 좀 하고 있으세요.
자, 그러면 그래, 먼저 가 있어.
네.
어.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